요리 재료 또 비상구급약으로 가정에 꿀 한 통씩은 다들 보관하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은 꿀을 어떻게 구입하시나요? 마트에서 구입하기도 하고 또 여행지나 뭐 유명한 산 밑에 판매점에 있다든지 때로 직접 양봉업자한테 직접 꿀을 구매하셨을 분들이 많으실 텐데 꿀의 종류가 정말 다양하잖아요. 오늘도 뭐 떼죽나무 꿀, 온나무 꿀, 또 여기 밤꿀, 뭐 여러 가지 꿀 종류가 많습니다. 종류가 많은 만큼 좋은 꿀을 고르는 요령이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좋은 꿀을 구별하는 일명 카드라 통신의 정보를 보면은 뭐 꿀을 탁 해서 위에서 톡 떨어뜨렸을 때 힘없이 주르륵 떨어지면 좋은 꿀이 아니고 뚝뚝뚝 계단식으로 떨어져야 좋은 꿀이다. 어르신들도 그러신 분들도 있고, 이 꿀을 찬물에 이렇게 섞었을 때 벌집 모양의 육각형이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 꼭 확인해야지 그게 좋은 꿀이다 라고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하얗게 결정이 생기는 거는 사양꿀이다, 이런 등등등 인터넷 막 쳐보면 떠도는 방법들이 정말 많습니다. 모두 다 말 그대로 인터넷에 떠도는 그렇다더라 하는 방법일 뿐 신빙성은 제로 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방법이 설령 맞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마트에 가서 제품들 뚜껑 열고 다 일일이 막 뚜껑 열고 검사해 가지고 살 수도 없잖아요. 그럼 눈치 보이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 집에 있는 꿀이 벌들이 열심히 꽃에 있는 꿀을 모아서 만든 자연산 꿀인지 아니면 벌한테 인위적으로 설탕 막 먹여가지고 일명 설탕꿀이라고 불리우는 사양꿀인지를 구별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병에 붙은 라벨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이 라벨지를 살펴볼게요. 바로 이 라벨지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탄소 동위원소비다고 적혀 있는 걸 여러분들 꼭 확인하셔야 돼요. 탄소 동위원소비? 생소하다 생각하실 텐데 무슨 뜻이냐면 쉽게 말해서 꽃에서 나는 천연꿀의 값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탄소 동위원소비가 숫자가 마이너스로 갈수록 낮을수록 좋은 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여기도 지금 탄소 동위원소비가 마이너스 23.5, 여기도 탄소 동위원소비 마이너스 23.5라고 적혀 있고, 요 꿀단지에도 역시 탄소 동위원소비가 마이너스 23.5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숫자가 마이너스로 갈수록 좋은 꿀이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식약처 기준에 보면 마이너스 23.5, 그리고 여기 지금 저는 이제 한국 양봉농협의 꿀을 많이 사는데 여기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22.5%거든요. 이 숫자보다 낮으면 낮을수록 꽃꿀인 자연, 천연꿀이라고 할 수 있고, 얘보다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설탕 많이 먹인 꿀, 사양꿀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식품의약안전처에 따르면 2017년도부터인가요? 그때부터 왜 설탕을 먹여 키운 벌을 통해서 얻은 꿀, 이 사양꿀의 경우에는 반드시 사양꿀이다 그리고 이 제품에 표기하도록 하는 규정을 정했습니다. 근데 그 글씨가 사양꿀이라고 해도 안 보여요. 사실 큼지막하게 적혀 있다고 하지만 우리 나이에서는 사실 돋보기라도 사양꿀은 12포인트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양꿀의 문구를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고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품에 따라서 보면은 여기 좋은 제품일수록 생산자의 이름, 전화번호, 뭐 원산지 이런 게 막 표기되어 있으면 왠지 좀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것 또한 허위로 적혀 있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정확한 방법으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탄소 동위원소 비, 그리고 사양꿀의 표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꿀을 잘 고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꿀을 구입했으면 얘가 잘 변질되지 않도록 오랫동안 잘 보관하는 것도 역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 꿀은 유통기한이 비교적 길어요. 하지만 꿀의 제일 취약점이 바로 수분, 물기에 취약하기 때문에 여기 물기, 수분이 들어가지 않도록 잘 차단시켜 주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거든요. 가능하다면 작은 단위로 포장을 소분해 가지고 보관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미 개봉했던 꿀은 오랫동안 두시면 안 되고 10도 전후의 온도, 그리고 습한 곳보다는 건조한 곳에서 보관해야지 좋습니다. 또한 이 꿀, 왜 우리가 꿀맛 본다고 숟가락으로 퍼가지고 먹고 또 막 또 너도 먹어봐 이렇게 하잖아요. 침이 그 묻어있는 숟가락이 꿀에 닿게 되면 얘가 곰팡이가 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깨끗한 숟가락을 사용하고 한 번씩 일회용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꿀을 장기간 보관하다 보면은 왜 안에서 하얀 결정이 생길 때가 있어요. 꿀 성분 자체가 변질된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굳어진 꿀은 중탕해서 사용하면 좋고요. 요리에도 쓰지만 또 감기 걸렸을 때도 쓰고요. 또 입안이 헐었을 때도 쓰고, 저 같은 경우에 약으로도 귀한 약을 빚을 때도 좋은 꿀을 해가지고 약을 빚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팔방미인입니다. 아주 요긴하게 쓰이는 우리 집 만능 주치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저는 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이 잘 알아보시고 기왕이면 품질이 좋은 꿀 구입하시는 거 저는 꼭 추천해드려요.